안녕하세요, 서현수입니다. 오늘 컨트롤 박스 가지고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요거는 이번 컨트롤 박스는 기존에 사용하던 컨트롤 박스인데 이게 부산에 이제 회사에서 이제 만들어 놓은 컨트롤 박스입니다. 컨트롤 박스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전화가 오셔가지고 강우를 좀 이제 추가를 하고 싶다 하셔서 이제 컨트롤 박스를 이제 택배로 이제 배송을 받아서 여기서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뭐 작업을 하면서 뭐 안에 부속이 몇 가지 들어갔죠. 이제 부속 몇 가지 들어가고 옆에 있는 강우 센서 그리고 고온 센서도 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작업하는 도중에 요 온도 센서가 이제 고장이 나가지고 이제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이게 요 온도 센서인데 이게 고장이 나서 요 온도 센서까지 교체하는 작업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있는 타임하고 이런 것도 이제 전부 다 세팅을 다시 했고 해서 지금은 뭐 표준적인 그런 거를 센서를 지금 잡아놓고 이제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어떻게 사용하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작업을 할 때 요 위에는 이제 없었는데 요까지 없었는데 이제 요걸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요건 좀 이따 설명해 드릴 건데 요거는 뭐 고온하고 작동할 고온이나 이제 강우가 작동했을 때 들어오는 표시 램프들, 그리고 열림 닫힘 이제 표시등이 없었습니다. 처음에 없었는데 강우하고 작동하면서 이 표시등을 봐야 되니까 요거를 이제 두 개를 다시 더 첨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이제 원래 이제 전원 램프 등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라인을 맞추어서 요게 강우 센서, 강우 기능하고 고온 기능을 이제 자동으로 할 수도 있고 뭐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작업을 하면서 했는 게 요쪽에 보시면 요 밑에 이게 단자대가 이게 너덜너덜했습니다. 이게 아마 제가 볼 때는 아마 좀 작동을 하면서 열을 받으면서 이제 납땜했는 게 이제 녹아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 또 다시 꺼내서 풀어서 납땜을 다시 해서 작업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시운전은 다 끝났고 이제 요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 컨트롤 박스 같은 경우는 이제 블록 형식, 블록 뭐 라인 제어 방식이라고 저는 이야기하는데 뭐 그룹 방식이라고도 이야기해도 되고 라인 제어 방식이라고 이야기해도, 모터가 4개인데 이 4개가 같이 라인으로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한 라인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라인 제어 방식 또는 뭐 이게 한 그룹으로 해서 움직인다고 해서 그룹 방식이라고 이야기하죠. 만약에 수동으로 하면은 이제 열림 또는 이렇게 닫힘을 할 수가 있죠. 여기 표시등 불 들어오죠. 여기도 표시등 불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 4개가 한 세트로 움직이니까 라인 제어 또는 이제 블록 제어 또는 뭐 그룹 제어, 뭐 표현하는 방식이 많은데 그렇게 표현합니다. 대신에 이제 수동으로 했을 때 열림을 해서 이게 열림 닫힘이 아니고 정회전, 역회전입니다. 한 개만 이제 내릴 수가 있죠. 이렇게 수동 시에는 이제 정역회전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이제 단점이 이 세 개는 자동으로 쓰는데 한 개만 수동으로 쓰고 싶다 하면은 이게 좀 안 되죠, 이게. 예. 그리고 이번에 하면서도 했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지금 우선순위가 있는데 강우 기능을 넣을 때, 강우하고 고온 기능을 넣을 때 우선순위를 넣는 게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넣는 게 회사마다 다릅니다. 이거 만들 때마다 다른데, 이건 문 같은 경우도 이제 농장주분한테 문의를 했을 때 뭐가 다르냐면 수동 제어 기능을 1순위로 놓을 거냐, 아니면은 강우나 고온 기능을 이제 1순위로 놓을 거냐. 쉽게 말하면 이 같은 경우는 네 가지 신호를 받는데, 첫 번째는 이제 뭐 수동 제어, 그리고 이제 개수를 시하면 수동 제어 기능, 그리고 고온 기능, 강우 기능, 그리고 온도 기능, 요 네 가지가 있죠. 이 네 개의 신호를 우선순위를 잡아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뭐 수동으로 했을 때 고온 기능이나 강우 작동이 안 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수동 기능이 우선순위가 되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농장주분하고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다 꺼져 있더라도 이제 우선순위가 고온 센서가 우선순위, 그리고 강우 센서, 그리고 한 다음에 수동 기능하고 이제 그 다음 수동 기능 다음이 이제 여기 이제 온도 기능 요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수동으로 이렇게 해서 열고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닫히고 있죠. 고온이 걸리면 이렇게 열려버립니다. 이렇게 수동으로 닫고 있다 하더라도, 반대로 이렇게 수동으로 열었다고 하더라도 강우 기능이 되면 이렇게 강제로 열어버립니다. 닫아버립니다. 이렇게. 요게 이제 우선순위를 어떻게 하느냐로 이제 그 제어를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를 이제 앞에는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 받으시면 어떻게 하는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oughs> 아, 기침이 좀 나왔네요. 자, 여기 단자대를 보시면은 이제 처음에 올 때 이제 요 위에 것밖에 없었죠. 이제 밑에 단자대를 새로 만들어 넣었습니다. 요 위에 거는 이제 개폐기를 뭐 옛날처럼 있던 대로 넣으면 되고, 이게 적극 백록하는 게 요 강우 센서입니다. 적극 백록. 이 강우 센서가 있고, 오븐에 같은 경우 우성 하이텍에서 이제 주문해서 왔는 강우 센서가 선이 좀 깁니다. 그래서 요 색깔이 바뀌면 안 됩니다. 요거 적극 백록이 색깔이 바뀌면 안 되니까 요걸 빼셔서 그대로 다시 연결하시면 됩니다. 요건 강우 센서. 그리고 옆에 고온 센서 있고 온도 센서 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온도 센서를 연결하면서 이제 선을 같이 연결해 드렸습니다. 어차피 제가 볼 때 선을 연결하려고 하면 또 이렇게 길게 당겨 가야 되니까 저희 집에 이제 남는 동가리 선이 좀 있어서 이제 요거를 같이 드렸습니다. 드려서 여기는 이제 센서하고 강우 센서하고 전부 다 같이 연결됐으니까 센서하고 이렇게 같이 연결됐으니까 연결하시고, 고온은 요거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요거로 이제 뭐 몇 도까지, 몇 도에서 고온 센서를 작동할 건지, 보통 이제 한 35도 정도 이렇게 세팅을 하죠. 요걸 돌려서 이쪽 화살표 맞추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고온 센서가 작동을 하면 온도나 강우 센서 또는 수동 기능을 무시하고 강제로 열어버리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센서도 보면은 이제 요 온도 센서가 이제 여기 위에 온도 센서 보이시죠? 온도 센서가 이제 주황색하고 녹색, 그리고 밑에 고온 센서가 갈색하고 청색을 사용합니다. 요 선은 바뀌면은 이제 온도계가 안 나오거나 고온이 작동 안 되거나 할 수 있으니까 요 바뀌는 요거를 이제 요걸 빼셔서 그대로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그대로 연결하시면 되고, 자, 요렇게 연결하면 안에 끝이 나죠. 작업은 끝이 나고, 자, 작업은 끝이 나고 이제 바뀔 거를 이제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아까도 설명했듯이만 요거 온도 센서 뭐 하면은 일단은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일단 수동으로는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온도 맞추는 거는 요 C로 맞추면 되죠. C로 OP1 나오고 CL 요렇게 나누면 됩니다. 하면 되고, 이제 요거는 이제 뭐 정역해줘. 요거는 미리 사용하시니까 요 부분은 이제 넘어가고, 이걸 자동으로 하면 이제 온도 센서에 의해서 움직이고, 수동으로 하면은 이제 이걸로 움직이죠. 그런데 이번에 이제 포함되는 게 여기 이제 고온하고 강우 작동. 평상시에는 요렇게 쓰면 됩니다. 요렇게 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강우 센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동으로, 이거 사실 뭐 자동으로 놔도 이거 수동으로 놔도 상관없어요. 이쪽 기능하고는 상관없이 이쪽이 상위 그 명령어이기 때문에 상위 명령을 이걸 정지시켜 놔도 상관없고, 뭐 수동으로 해놔도 상관없습니다. 자동으로 해놓으셔도 상관없고, 뭐 예를 들면은 뭐 자동 해놨다고 가정을 해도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출력이 되어서 지금 닫는 거로 출력이 나오는데, 고온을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를 신호를 이렇게 돌리면은 이제 신호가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고온으로 열립니다. 이걸 강제로 여는 작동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만약 온도가 다시 떨어지면은 이렇게 다시 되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반대로 또 다르게 이제 강우가 이렇게 작동이 되면은 손을 이렇게 대면은, 제가 물을 좀 묻혀서 요 손을 갖다 대면은 강우가 작동합니다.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소리가 나죠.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강우가 작동을 합니다. 저렇게 이렇게 강우 센서가 이렇게 닫히는 작동을 합니다. 만약에 사용하지 않으시려면 정지. 만약에 이게 요거 같은 테스트 기능이 있는데, 테스트 기능은 뭐냐면은 이제 센서가 고장났는지 컨트롤 박스가 고장났는지 만약 작동이 안 될 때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테스트 기능을 따로 넣습니다. 이거 하면은 강제로 신호를 넣어볼 수 있습니다. 이거 센서와는 상관없이, 강우 센서도 똑같죠. 이게 센서와는 상관없이 강제로 이렇게 신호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센서가 고장났는지 컨트롤 박스가 고장났는지 또는 뭐 다른 부속이 고장났는지 했을 때 이걸로 이제 간단하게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 그 신호를 넣기 위해서 이렇게 제 같은 경우는 이제 테스트 기능이 따로 있습니다. 요 자동 기능 외에도. 그래서 요래 사용하시면 비오면 닫히고 열립니다. 요거 수동 기능보다 명령어가 상위 명령어이기 때문에 요 수동 기능과는 상관없이 움직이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농장주분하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렇게 되고, 요 기능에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보통은 이제 수동 기능을 이제 최우선 순위로 두는 곳이 많습니다, 원래는. 그런데 이제 뭐 컨트롤 박스 자체를 이제 농장용은 이제 수동으로 워낙 많이 만지다 보니까 이제 뭐 자동 제어가 정상적으로 안 되면 수동으로 많이 만지죠. 뭐 약 방제를 한다 그러면 뭐 해서 뭐 또는 오늘 날씨가 춥다 또 뭘 해야 되겠다 해서 수동으로 닫아놔 버렸는데 닫아놔 보니까 깜빡하고 집에 가버린 거죠. 그냥 집에 가버리거나 또는 뭐 이제 뭐 하여튼 잊어버리면은 이제 작물이 이제 고온에 이제 노출돼서 엉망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고온 기능을 이제 상단 명령어로 두는 거예요. 수동 명령어보다 고온 명령어가 이제 상단에 있는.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단점이 뭐냐면은 예를 들면은 이제 뭐 그런 경우가 잘은 없는데 우리가 이제 정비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컨트롤 박스를 이제 해서 뭐 정비를 해야 돼서 이제 수동으로 해서 뭐 열리거나 닫히거나 해서 모터를 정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고온 명령어나 강우 명령어가 갑자기 작동을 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뭐 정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와버렸다. 비가 오면은 갑자기 이렇게 강우 쪽에 따라가 닫혀버리겠죠. 또는 하우스의 온도계가 갑자기 고온이 걸려버렸다 하면 강제로 이렇게 열려버리겠죠. 이렇게 되면은 요거는 마그네트 튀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되는 수가 있으면 그렇게 되면 사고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원래는 정비를 하시려면은 이걸 전부 다 이렇게 정지를 해놓고 난 다음에 수동으로 해서 뭐 열거나 닫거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요 마그네트가 접점이 좀 안 좋네요. 요거는 발송하기 전에 한번 좀 더 정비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고, 요 마그네트가 열린 마그네트가 좀 작동이 조금 불량한 것 같으니까 요거를 정비를 좀 더 하고 해서 발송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동영상 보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